관리하는 유수율 제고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그러나 이에 따라 기존 수돗물의 압력이 변화하면서 일부 사람들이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특히 식당 업주들은 최근 수도 수압이 갑자기 약해져서 이에 대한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저녁 시간대에는 더욱 심각한데 임시 방편으로 큰 용기에 물을 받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장사에 피해가 많아요. 야채 한번 씻으려고 하면 물을 예전에 10분이면 물을 받아서 야채를 씻었는데 지금 30분 이상 걸리거든요.
민간 설비 업체의 점검 결과에는 건물에는 이상이 없다는 답변만 있었습니다. 제주시에 문의해본 결과 물 절약을 위해 수압을 낮추었다는 답변만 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인근 가정집에서도 비슷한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에 들어서는 약해진 수압으로 세탁기를 한번 돌리는 것조차 어렵다는 불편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세탁기를 1시간 정도 이제 세탁을 시간이 걸렸다면 화요일부터는 1시간 40분이 걸린 거예요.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물이 제때처럼 이렇게 쭉쭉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서요. 그럼 많이 불편해요.
이번 해 동안 제주시에 접수된 수압 관련 불편 민원은 100건을 넘어섰습니다. 제주도 상하수도본부는 유수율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후 관로를 교체하고 함께 수압을 조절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제주도는 전체 상수관망을 370여 개의 구역으로 나누어 물의 흐름과 누수 지점을 파악하고 있으며 수압도 법에 명시된 적절한 수준으로 조절하고 있습니다. 강한 수압이 수도관의 노후화와 누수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충분한 사전 안내가 부족했던 점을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수압 저하로 인해서 뭐 민원 예상되는 데는 무조건 이제 개인 방문하고 그렇게 해서 최대한 민원 불편이 없도록 그렇게 조치해 나가겠습니다. 그 상수도 그 생산원가 절감 차원에서 그 도민들이 많이 그 협조.
제주 지역의 유수율 제고를 위해 이번에 투입되는 예산은 618억 원입니다. 제주도는 사업 추진 과정에서 도출된 문제점을 분석하기 위한 관련 연구 용역을 올해 7월에 완료할 계획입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우리나라도 지하수 고갈 문제가 심각하다. 지금 당장 나라에서 지하수 관리에 들어가야 한다. 이건 제주상수도본부가 하는 일이 맞다. 후대를 위한 물자원 관리를 해야 한다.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시청하시고 계신가요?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뉴스와 이슈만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다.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합니다. 010-8438-7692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 2월 초에 분명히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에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당시 툴젠 1주당 가격이 52,000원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